안녕하세요, 아치아트입니다. 오늘은 마크 포카 정리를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요. 이게 보면은 막 내가 어떻게 했는지 여기가 너무 낡아가지고 이거를 제가 새로 산 바인더에 옮기려고 하는데 이게 전부 다 마크예요. <laughs> 하나도 빠짐없이 전부 다. 그러니까 원래는 1단 콜북을, 2단 콜북을 썼었는데 2단 콜북이 한 3권을 꽉 채워도 부족해서 전에 굿즈로 산 여기다가 옮겼었는데 이게 보면은 여기 순서도 막 대충 엉망이고, 그리고 이거 너무 앞에 말했듯이 너무 낡아가지고 새로운 바인더에 한번 옮겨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바인더를 너무, 너무 과대포장 아니야? 아, 언제 샀는지 기억은 안 나지만 어머, <laughs> 뜯지 못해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씨. 따라라라란. 아, 귀여워. 이거 하나 때문에 샀지 뭐. 어머, 어머, 왜 나오질 못하니? 이것 때문에 이걸 샀습니다. 우선은 이 안에 있는 포카를 다 빼볼게요. 이제 이어서 굿즈 포카들 한번 빼볼게요. 와, 끝! 아이고, 와, 지금 포카만 한 이 정도? 사실 그렇게 많진 않은데 이제 이거를 비앨범이랑 일단 앨범이랑 분류를 할게요. 일단 한 곳에 몰아넣고, 이거 다 할 수 있을까? 홀카는 홀카대로.
먼저 순서대로 정리를 할 건데 소방차가 안 되겠다. 하도 안 나겠지? 기스 안 나겠지? 지금 일단 앨범 포카가 한 이 정도 있고 이거를 이제 순서대로 한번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소방차가 여기 있다! 붙어있네? 운막? 운막 안 운막. 그 다음이 일단은 마지막 첫사랑이랑 위영 체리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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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, 앨범 드디어 끝! 마크 앨범 포카는 이제 다 끝냈고요. 이제 비공구슬 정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이고, 루키즈부터 이것도 순서대로.
이게 원래 들어있는 속지가 좋긴 좋은데 이게 더위에 녹아내렸다는 후기도 있고, 그리고 요 부분이 너무 잘 찢어지는 것 같아가지고 어차피 그리고 이거만으로 이게 몇 장 들어있더라? 이게 5장밖에 안 들어있는데 5장으로 이걸 다 넣을 수 있기 때문에 제가 이게 전에 따로 구매한 90 속지거든요. 근데 얼추 잘 맞는 것 같아서 너무 튼튼하기도 하고, 아야, 그래서 이걸 한번 넣어주고 이제 정리 끝! 정리 끝! 정리 끝! 네. 제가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포카들을 일단 소개 한번 해보자면, 개인적으로 요 V막, 엠파시 V막이 진짜 너무 애기같이 나왔어. 그냥 애기. <laughs> 그리고 요때 이 슈퍼엠 이게 아마 미국판, 한국판 이걸 텐데 아닌가? 아무튼 그런데 이게 너무 꿀떡이야. <laughs> 너무 꿀떡같이 나왔어. 이거 왜 뒤집혀져 있? 아, 진짜 포카에 대한 썰이 너무 많은데, 아, 진짜 나 진짜 다 얘기하고 싶다. 아, 그리고 개인적으로 이날 컨셉이라 해야 되나? 이게 너무 좋은 게 너무 아기 고양이 같이 나와가지고 <laughs> 나의 작은 아기 고양이? <laughs> 주얼 너무 이쁘고 이게 그 회사의 실수라고 하나? 한 앨범에 2개 들어있고 막 중복 심해서 어쩌다 보니까 이렇게 됐고요. <laughs> 난 이번 키노가 진짜 너무 예뻐. 데레몬 왜 이렇게 잘 어울리나 몰라. 그리고 이게 뭐가 5회차고 6회차인지 기억이 안 나는데 제가 5회차 공연을 받고 6회차에 친구가 갔다 왔는데 친구가 저한테 그냥 마크를 그냥 줬고 이것도 2018 팬파티도 그냥 친구가 저한테 줬습니다. 그리고 이거 두 개는 생일 선물로 <laughs> 받았고, 그리고 제가 이게 영어 버전이랑 한국어 버전이랑 좀 두 가지 버전이 있는데 영어 버전이 없어. 내가 지금 너무너무 아직까지도 한으로 남아있습니다. 그리고 개인적으로 이게 지금 사이타마인데 일본 콘서트마다 이 금색으로 이게 이렇게 시리즈로 있는데 이게 하나만 이제 구하려고 하다가 구해보니까 너무 비싸가지고 너무 힘들어. 그래서 포기를 했습니다. 개인적으로 요 2020 이 컨셉, 내가 뭘 샀어 이 포카를 받았는지 몰라. 난 샀는데 이게 뭔지 몰라. 하하버스야.
여기도 뭐가 뭔지도 모르겠고 그냥 뭐 팔았으니까 산. 개인적으로 요 하키 이게 진짜 너무 진짜 너무 너무 좋았어. 너무 애기 같다. 요 나머지 부분은 이제 앞으로 올 미공포 자리고, 제가 개인적으로 이렇게 홀카를 따로 모았는데 이게 진짜 모아놓으면 약간 영롱하다 해야 되나? 빛나서? 그래서 저는 이렇게 홀카를 따로 넣어둡니다.